오 주여, 우리의 힘이시여 라고 하는데요. 잠시 들어보면 <목소리> 국가로 볼수 있듯이 케냐는 기독교가 85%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정식 국명은 케냐 공화국이라 부릅니다. 우리에게도 친숙한 유목민족인 마사이족이 분포하고 있는 케냐에서 오늘의 두 번째 간증자를 만나러 갑니다. 저는 나이로비 만민성결교회에 출석하고 있는 힐다 완자입니다. 제가 만민교회에 등록한 날은 음, 2018년 11월 은사 집회가 있는 날이었는데요. 만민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려 보니 성결의 함을 가르쳐 주시고 또한 환자 기도를 통해 치료받을 수 있는 은사 집회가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나이로비 만민성결교회에 등록하여 다니기로 결심했지요. 나이로비 만민성결교회에 오기 전 저는 뇌전증을 앓고 있었고 그 당시에 손과 어깨 관절이 골절돼 있던 상태였습니다. 제 성격은 자신감이 없었고 사람들과 소통하는 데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왜냐하면, 뇌전증으로 인해 자주 의식을 잃어버렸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혼자 집에 있는 것을 좋아했죠. 경련이 언제 일어날지 몰랐기 때문에 성격이 소심해졌고, 일상생활도 잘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을 할때 주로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아야 했습니다. 요리나 청소와 같은 집안일도 마찬가지였죠. 뇌전증이란, 뇌신경세포가 흥분하여 잠시 이상한 느낌이나 동작으로 나타나는 뇌질환으로 보통 사람은 뇌에서 생각한 메시지를 뇌세포가 신체에 전기신호를 보내 뇌에서 팔로 신호를 주면 손이 반응하고 발로 보내면 발이 반응하고 움직이고 행동하는데 뇌세포가 원래대로 작동하지 않고 한 번에 많은 전기신호를 보내 몸으로 나타나게 되는 현상이 내전증이라는 병입니다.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니지만 대부분 내전증은 경련이 일어나고 스스로 통제하기 쉽지 않아서 사람들의 도움을 필요로 합니다. 오랜 세월을 의학적 치료에 의존해 살았었지만 치료받지 못했습니다. 그렇기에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한 치료자라고 믿게 되었지요. 힘든 시간이었지만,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성경 말씀에 비추어 회개해야 할 것과 행해야 할 것을 찾아 행했고, 그리고 문신현 목사님께 기도를 받게 되었습니다. 문신현 목사님께서 저를 위해 기도해 주셨을 때, 마음이 편해지는 것을 느꼈고, 행복함이 밀려왔습니다. 그 감동에 하나님께 너무 감사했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지요. 그렇게 환자를 위한 기도를 받은 후 저는 저의 손과 어깨의 골절 뿐 아니라 뇌전증까지 사라진 것을 깨달았고 행복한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먼저 사람들과 소통을 잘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예를 들어 예전엔 사소한 일로 화를 내고 분노해서 이웃과 잘 지내는 것이 어려웠고 기도받기 전에는 혼자 일을 할수 없어서 주변 사람에게 의지해야 했었죠. 하지만 기도를 받고 난후 혼자 찬양을 부르면서 집안일도 잘할수 있게 되었고 몸이 굳어서 잘들수 없던 팔도 잘들수 있게 되었지요. 모든 질병을 치료받고 집안일도 일상생활도 잘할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도를 통해 치료받고 난후 저는 확고한 믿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세상에 의술이 아닌 오직 하나님만이 치료자이심을요. 치료가 되지 않던 모든 질병에서 해방된 이후 앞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기로 했고 치유는 하나님에게서 온다는 강한 믿음이 왔습니다. 전에 약을 먹어도 치료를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프거나 필요한 것이 있을 때마다 제가 할 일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믿음을 내보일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 간절히 찾고 믿으면 구한 것에 대한 응답을 받았기 때문이죠. 응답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더욱 감사를 드리고 이 감사의 마음을 멈출 수가 없네요. 다시 한번 저는 하나님, 주님을 통해 치료받았고 권능은 오직 하나님을 통해 옵니다. 건강해진 지금은 주일 예배와 금요철의 예배뿐 아니라 단일철라도 참석하여 기도하고 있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제가 체험한 권능을 그분들도 체험할 수 있도록 전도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치료받은 후에 힐다 완자성도의 모습은 너무 행복해 보이는데요. 케냐 나이로비 만민교회 새로 생긴 나이로비 만민 아카데미를 통해 소망과 꿈이 생겨 한층 더 행복하다 합니다. 문신현 목사님께서 케냐에 오신 후 많은 힘을 주셔서 저희 삶은 달라졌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문신현 목사님께서 나이로비 만민 아카데미를 개설해주셔서 직장을 구할 때나 살아갈 때 필요한 능력을 갖출 수 있도록 힘을 주셔서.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몇 개의 강좌에 참여하여 공부하고 있습니다. 만민 아카데미는 저와 성도님들께 큰 힘이 되고 있지요. 교회에서 제공되는 교육을 행복하게 받을 수 있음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만민을 만나고 난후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다는 힐다 완자성도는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의 참 자녀가 되고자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저희 믿음과 하나님에 대한 신뢰는 시간이 갈수록 성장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어려움을 겪으면 하나님께서 살아계시지 않나? 나 같은 자를 위해서는 역사해 주시지 않나? 라는 의심을 했었죠. 하지만 지금은 하나님께서 확실히 저를 위해 일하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누구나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께 간절히 의뢰한다면 참인 하나님께서는 응답자가 되어주십니다. 하나님을 영접하기 전에는 삶에 소망이 없었지만, 현재의 저는 앞으로 행복한 일들이 펼쳐질 것을 믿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저를 지켜주시고 응답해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이 계시기에 행복하고 좋은 미래가 그려지는 것이죠. 저를 치료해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무신녀 목사님을 새로운 지도자로 보내주신 장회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 누구든지 만민에 오면 은혜를 받게 되고 제가 체험한 권능을 함께 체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만민교회는 크신 아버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